대한민국에서 가장 안전한 부동산 거래, 긴급매매 플랫폼 트레이드랜드입니다. 트레이드랜드는 감정평가사로 구성된 심사팀이 엄선한 독점 급매물을 선보이며 국내 최초로 매수인이 부동산을 매입 후 오 년 내 가격 하락 시 전액 보상해드리는 매입 원가 지급 보증서를 발행해드립니다. 초단기 매매율 팔십이 점 칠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는 트레이드랜드 플랫폼에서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의 핵심입니다. 첫 번째, 옥정 신도시 내 최대 특혜 토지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백오십만 원. 두 번째, 최대 이십 퍼센트 이상 건폐율 용적률 상향 조정된 성장관리계획구역 내 토지. 세 번째, 지식산업센터 인도어 골프장 등 시행 가능 토지. 오늘의 물건은 경기도 양주시 율정동 백팔십사 번지외 여섯 필지로 구성된 공장 용지로 토지 면적 육천삼백삼십사 제곱미터의 계획관리지역 토지입니다. 다섯 개 동으로 이루어진 방직 직물 공장인데요. 성장관리계획구역으로 지정돼 활용성 높은 공장 입점 부지를 사십팔억에 급 매도합니다. 누군가 저에게 이천이십사 년 개발 호재가 가장 많은 수도권 지역을 딱 하나만 꼽으라고 한다면 단연 양주시에 위치한 옥정 신도시입니다. 지티엑스-C 노선이 개통하면 한 시간 삼십 분 걸렸던 양주 덕정역에서 서울 삼성역까지 이십칠 분 만에 도착하고 전철 칠 호선 연결 구간과 제이 순환고속도로 삼십이 킬로미터 구간이 개통하는 등 미래 개발 가치가 높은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양주 옥정 신도시 중에서도 계획관리지역 내 공장 중심 지역으로 성장한 본 토지는 최근 신도시 개발 사업에 따른 계획적 관리 필요성에 따라 성장관리구역으로 지정됐습니다. 성장관리구역이란 말이 생소하실 수 있는데요. 비시가지인 곳 중 개발 압력이 높아 난개발이 예상되는 지역을 계획적으로 개발하도록 권장하고 유도하는 제도입니다. 주변 환경을 개선해 우수한 주거 환경을 만들고자 지역 개발 과정에서 입지상 업종 변화를 주는 것인데요. 계획주거와 근린상가의 구성을 촉진하려는 의도로 신규 건축 시 건폐율, 용적률을 상향 조정해 혜택을 주는 사업제도입니다. 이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토지의 가치뿐 아니라 개발 사업 기대 수익률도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최근 이 일대 토지의 시세가 상승세를 탄 요인이기도 하죠. 일례로 주변 유사 입지 토지 중 한 단계 아래 등급인 생산관리지역 토지가 현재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이백오십이만 원입니다.
규제 완화 부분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성장관리계획구역 지정 시 계획관리지역에서는 공장지역이 아닌 주거 목적 개발을 목표로 최대 건폐율은 십 퍼센트 높아진 오십 퍼센트까지, 용적률은 이십오 퍼센트 높아진 백이십오 퍼센트까지 완화해 줍니다. 추가로 근린상가와 체육시설은 오백 제곱미터에 한해 최대 오십 퍼센트, 백이십오 퍼센트가 적용되며 운동시설은 주차장, 조경시설 설치 조건에 따라 최소 오 퍼센트 상향 가능합니다. 대장상 기숙사와 공장으로 구성된 총 다섯 개 건물들은 현재 섬유가공 공장으로 활용 중이며 토지주는 절반을 임대해 매달 천만 원의 임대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소유주는 원래 이 공장을 운영하던 세입자였는데요. 이천삼 년, 이천십사 년 두 번의 경매를 통해 공장을 매입했습니다. 이천삼 년 공장의 이분의 일을 감정가 십사억에, 이천십사 년 나머지 절반을 감정가 이십억에, 이렇게 십여 년간 두 번에 걸쳐 완전히 매입했습니다. 십 년 전 매입 당시 감정평가 금액으로 계산했을 때도 전체 약 사십억인데요. 그렇다면 이천이십사 년의 토지 가격은 얼마일지 대충 짐작이 가시죠? 어, 잠깐만요. 아직도 구독 버튼을 안 누르시고 시청 중이신가요? 제 나레이션은 갈수록 재밌어질 텐데 구독 버튼 꾹 부탁드립니다. 물건지 약 일 킬로미터 내외 풍경으로 기반시설이 잘 갖추어진 평화롭고 편의시설 가득한 양주 신도시입니다. 우리 물건은 도심과 가깝지만 복잡함에서는 벗어난 워라밸 실현 가능한 입지인데요. 물건지가 있는 공장지대는 향후 고급 주거지로 조성하고자 신축 프리미엄과 녹지시설 그리고 도로교통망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세입자가 공장 일부분을 운영하고 있어 자세히 살펴볼 수는 없지만 활발히 가동 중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후 나머지 부분도 추가 임대해 수익 창출 예정입니다. 사만 명 거주 예정지인 옥정 신도시를 탄생시킨 배경은 편리한 교통망의 구축입니다. 옥정 아이씨를 통한 진출입이 용이하고 지티엑스 씨 노선은 서울 삼십 분 내 출퇴근을 실현시켰죠. 오늘의 토지를 카멜레온 토지라고 부르고 싶네요. 다방면으로 쓰임새가 많은 변화무쌍한 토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카멜레온 몸빛 백변을 차례로 살펴볼까요? 첫째, 현황 임대 유지. 현재 매도인이 공장 일부분을 임대 중이라 매수인은 임대 수익을 그대로 이어받을 수 있고요. 나머지 활용에 필요한 모든 허가서를 완벽히 구비했기 때문에 현황 유지에 걸림돌이 없습니다. 더불어 현재 공실인 나머지 공장의 임차인을 구하면 추가 임대 수익도 올릴 수 있습니다.
둘째, 건폐율, 용적률 활용. 건폐율 용적률이 최대 이십 퍼센트 이상 상향 조정된 토지를 다용도로 신축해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이십 퍼센트 상향이란 건축 시 한 개 층만의 면적을 추가로 확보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 수익과 직결되는 만큼 현재 이 지역 토지들이 빈번하게 거래되는 이유로 들 수 있겠네요. 셋째, 운동시설 또는 지식산업센터 건립. 삼만 세대 입주민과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활용한 인도어 연습장이나 지식산업센터 건립을 추천합니다. 옥정 신도시 내 꼭 필요한 편의시설이 운동시설입니다. 먼저 입점할수록 유리하죠. 그리고 운영 중인 공장 수요층 부분을 흡수할 수 있는 시설도 꼭 필요합니다. 이쯤 되면 앞서 말씀드린 카멜레온 토지, 맞죠? 양주 옥정 신도시 토지를 최종 정리하자면 법적 규제가 완화된 주거지역으로 활용 가치가 높은 토지, 인허가를 백 퍼센트 취득해 추가 임대 수익을 계속 올릴 수 있는 토지, 이미 십 년 전 감정평가사들이 사십억 이상으로 감정한 토지, 체육시설 선정 가능한 토지, 지식산업센터 등의 설립으로 기존 공장 수요자 흡수 가능한 토지, 이천이십사 년 교통개발 호재가 가장 많은 수도권 내 토지. 이상 옥정 신도시의 편의시설과 생활권을 누릴 수 있고 높은 투자 가치를 품고 있는 카멜레온 토지였습니다. 저희 트레이드랜드 플랫폼을 통해 소유하신 부동산을 긴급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의 경우 트레이드랜드 홈페이지에서 긴급매매 신청을 해주시면 되며, 해당 긴급매물을 매수하시는 분께는 우리 부동산 문화정책연구소에 매입 원가 지급 보증서를 통해 매입 후 오 년 내 매입가 이하로 가격이 하락할 시 해당 금액만큼을 보상받으실 수 있는 보증서를 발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미 보유하고 계신 부동산이나 다른 중개업소에서 매매 계약한 물건의 경우도 얼마든지 우리 부동산 문화정책연구소 홈페이지 신청을 통해 보증서를 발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매도 매수와 관련한 문의사항은 저희 트레이드랜드 대표번호 일오사사 삼구팔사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설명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